안녕하세요. 이민우 박사의 남성 건강 특강 자위 편입니다. 좋은 자위와 나쁜 자위의 차이. 이건 단순한 습관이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의 성 건강, 나아가 전반적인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자위는 자연스러운 행위입니다. 심지어 권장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스트레스를 낮추고 정서적인 안정을 돕고 전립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몸을 이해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방식입니다. 어떻게 자위하느냐가 모든 걸 바꿉니다. 잘못된 방식은 도움은커녕 오히려 해가 됩니다. 첫째, 나쁜 자위는 빠르고 세게, 급하게 끝냅니다. 포르노에 중독된 상태에서 감각을 과도하게 자극하면서 짧은 시간 안에 사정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방식은 두뇌의 도파민 시스템을 비정상적으로 흥분시킵니다. 결과적으로 현실의 성관계에서 흥분이 잘 안 되거나 발기력이 떨어지고 사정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성적인 반응이 왜곡되기 시작합니다. 또한 손의 압력이 지나치게 강하거나 기구를 사용해 비정상적인 자극에 익숙해지면 정상적인 자극에는 흥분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도 문제가 생깁니다. 결국 자위 때문에 오히려 성기능 장애가 찾아오는 겁니다. 심지어 조루, 발기부전, 무감각까지 이어집니다. 둘째, 자위가 강박이 되는 경우입니다. 하루에도 여러 번 중독적으로 하면 몸도 정신도 지칩니다. 이런 습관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집중력을 해치며 우울감과도 연결됩니다. 자신도 모르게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나쁜 자위 습관은 성기 건강에도 영향을 줍니다. 지나치게 강한 마찰은 피부 손상, 염증, 감각 둔화로 이어집니다. 자극에 둔감해져 현실 성관계에서 흥분이 떨어집니다. 그렇다면 좋은 자위란 무엇일까요? 첫째, 포르노 없이 상상력으로 합니다. 두뇌의 자극을 자연스럽게 유지해 현실의 반응성을 지킵니다. 상상력은 뇌의 기능도 활성화시킵니다. 둘째, 급하게 하지 않습니다. 시간을 들여 천천히 호흡을 조절하고 자신의 몸에 집중하며 쾌감을 조절하는 연습을 합니다. 이런 훈련은 조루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셋째, 사정이 목적이 아닙니다. 쾌감과 감각 조절, 긴장 완화, 그리고 성기 건강을 유지하는 과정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넷째, 너무 자주 하지 않습니다. 일주일에 이에서 삼 회 정도 자신의 컨디션에 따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반복은 도리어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다섯째, 끝난 후 자책하거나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이건 자연스러운 자기관리이며 건강을 위한 행동임을 스스로 인식하십시오. 이런 인식, 당신의 자존감을 지킵니다. 좋은 자위는 당신의 성 건강, 자신감, 삶의 활력을 높입니다. 전립선 건강 유지, 호르몬 균형, 스트레스 완화에도 분명한 효과가 있습니다. 반대로 나쁜 자위는 당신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남성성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회복도 어려워집니다. 지금까지의 습관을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오늘부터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자위로 바꾸십시오. 당신을 강하게 만드는 자위로 바꾸시길 바랍니다. 스스로의 컨디션을 정직하게 바라보고 회복을 위한 루틴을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궁금한 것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 이십육 년 동안 남성 건강만 전문적으로 연구한 학자로서 가장 가까이에서 여러분의 고민을 듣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